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류오염 손해배상보장법 강의 제이십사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추가기금의 참가 및 책임제한 절차에 대하여 알아보겠는데요. 첫째, 추가기금의 책임제한 절차 참가에 관한 법적 의, 근거와 의의. 둘째, 추가기금에 대한 책임제한 절차 계속의 고지 절차. 셋째, 책임제한 절차 개시 결정 취소 공고 등의 송달 의무와 절차. 네 번째, 소송 절차의 중지에 관한 규정과 그 효력. 다섯 번째, 유배법상 선주 책임제한 절차법의 준용 범위 등을 파악하는 것을 학습 목표로 하겠습니다. 먼저 추가기금의 참가 등에 관한 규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유류오염 손해배상보장법 제사십 조는 추가기금의 책임제한 절차 참가, 추가기금에 대한 책임제한 절차 계속의 고지 등에 관하여 법 제삼십오 조부터 제삼십칠 조까지 및 제삼십구 조를 준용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법 제삼십오 조부터 제삼십칠 조까지 및 제삼십구 조 중 국제기금은 추가기금으로 보고 제삼십구 조 제이 항 중 국제기금협약은 추가기금협약으로 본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 추가기금은 국제기금협약의 체약국에만 개방되어 있기 때문에 국제기금의 책임제한 절차 참가 및 책임제한 절차 계속의 고지 등의 규정을 준용하도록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법, 즉 유류오염 손해배상보장법 제사십 조는 추가기금의 책임제한 절차 참가 및 책임제한 절차 계속의 고지 등에 관하여 규정한 것인데, 추가기금은 국제기금협약의 체약국에만 개방되어 있기 때문에 국제기금의 책임제한 절차 참가 및 책임제한 절차 계속의 고지 등의 규정을 준용하고 있다, 하도록 하고 있다는 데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법 제삼십오 조를 준용한 규정은 추가기금의 책임제한 절차의 참가에 관한 규정인데요. 이는 추가기금이 유류오염 손해배상 책임 제한 절차에 참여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추가기금 협약은 추가기금에 대해 선박 소유자 또는 보험자 등에 대한 피해자로부터의 청구 소송에 당사자로서 참가할 수 있도록 각 체약국이 국내법으로 절차적 보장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유류오염 손해의 피해자가 선박 소유자 또는 보험자 등에 대한 청구 소송에 있어서 손해액을 확정한 경우에 그것을 기초로 해서 국제기금과 추가기금의 보상 청구를 할 때 피해자가 국제기금과 추가기금에 다시 소송을 제기해야 하는 이중 삼중의 절차를 거쳐야 한다면 두 개 또는 세 개의 소송에서 손해액이 달리 확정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는 일관된 제도적 보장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어, 추가기금협약 제칠 조 제일 항의 규정은 본래 선박 소유자 또는 보험자 등과 개별적 피해자와의 개별적 소송에 추가기금이 참가할 권리를 확보할 목적이었지만 이 법률에서는 선박 소유자 또는 보험자 등의 신청에 의한 책임제한 절차에서 개별 소송과는 다른 집단적 처리 절차의 방식을 채택하였습니다. 이 결과 각 피해자의 손해액 채권액은 책임제한이 관련된 한 그 절차 내에서 확정되는 것이 되고 그 확정된 채권액을 기초로 해서 책임제한 기금으로부터 배당을 받는 것이 됩니다. 결국 책임제한 기금으로부터 배당을 받은 잔액에 대해서 피해자는 국제기금과 추가기금에 청구하게 됩니다. 또 책임제한의 신청을 한 선박 소유자, 보험자 등은 책임제한 절차 안에서 각 피해자의 손해액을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총 손해배상액이 책임제한 기금의 한도에 이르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함으로써 제한기금으로부터 반환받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손해총액이 책임한도액에 이르지 않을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 한하지 않고 선박 소유자는 자기가 집행한 손해방지조치 비용이 엄격하게 사정되어야 할 필요성을 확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법에서의 책임제한 절차가 통상의 소송 절차와는 다르다고 말할 수 없다고 보고 추가기금협약 제칠 조 제일 항에서 말하는 재판상의 절차에 포함되는 것으로 해석하기 때문에 이 법에 의해서 추가기금의 책임제한 기금의 참가 권리를 규정한 것입니다. 선박 소유자 또는 보험자 등이 피해자로부터의 청구에 대해서 책임제한이 주장되고 책임제한 절차가 개시된 경우에는 추가기금은 책임제한 절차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통상의 제한채권자의 책임제한 절차에의 참가는 제한채권에 대해서 책임제한 절차에 있어서 배당을 받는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보겠습니다. 반면 추가기금의 책임제한 절차에의 참가는 단순히 책임제한 절차에 참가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책임제한 절차에 참가하는 것에 의해서 추가기금은 그 결과에 구속됩니다. 추가기금의 책임제한 절차에의 참가는 대법원 규칙에서 정하는 절차에 따르는데 유류오염 배상 절차 규칙 제이 조는 법 제삼십육 조의 규정에 의한 참가는 책임제한 절차의 계속법원의 서면으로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참가 신청서에는 책임제한 사건의 번호, 대표자의 성명, 소재지 및 국내 송달받을 장소가 없는 경우에는 송달 영수인의 성명과 주소, 참가의 취지 및 이유를 기재하여야 합니다.
법 제삼십육 조 준용은 추가기금에 대한 책임제한 절차 계속의 고지에 대하여 규정하고 있는데요. 추가기금협약 제칠 조 제일 항은 체약국은 선박 소유자 또는 그 보험자 등에 대해서 오염 손해의 배상에 대한 책임협약에 기한 소송이 자국의 권한 있는 법원에 제기된 경우에 그 절차의 각 당사자가 자국의 국내법상 어, 추가 기금에 대해서 그 절차에 대해서 고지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피해자와 선박 소유자, 보험자 등과의 개별적 소송 절차에서 소송 당사자로부터의 추가기금의 고지 절차를 보장할 것을 체약국의 의무로 지우고 있다는 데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법에서 선박 소유자 또는 보험자 등으로부터 책임 제한의 신청이 있고 책임 제한 절차가 개시된 경우에는 손해액, 채권액의 확정 및 책임제한 기금의 배당을 위한 절차로서 개별 소송과는 별도의 집단적 처리 절차의 방식을 채택한 결과 각 피해자의 손해액, 채권액은 책임 제한이 관련된 한 그 절차 내에서 확정되어야 하고 그 확정된 채권액을 기초로 해서 책임제한 기금으로부터 배당이 이루어진다는 것이 이 법상 책임제한 절차가 통상의 소송 절차와 다른 것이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법상의 책임제한 절차도 추가기금협약 제칠 조 제일 항에서 말하는 절차에 포함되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 법 제이십삼 조에 의한 소송 고지와는 별도로 추가기금에 대한 고지의 허용에 대해서 규정된 것입니다. 추가기금은 책임제한 절차 내에서 채권액이 확정되었다고 해도 본래 추가기금이 당사자가 아닌 재판 절차에서의 판결이나 결정 또는 화해 등에 구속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렇지만 추가기금 협약은 한편으로는 당사자로서 피해자와 선박 소유자, 보험자 등과의 사이의 소송 절차의 추가기금의 참가 가능성의 확보를 요구함은 물론 다른 한편으로는 당해 소송의 당사자로부터의 소송 고지의 보장을 요구합니다. 이 당사자가 고지한 경우에 그 고지가 법원이 속한 국가의 국가, 국내 법령에서 정하는 절차에 따르고 또한 추가기금이 실제로 그 절차의 당사자로서 유효하게 참가할 수 있는 시기 방법으로서 행한 경우에는 그 절차에 있어서 법원의 판결이 그 나라에서 종국적 또한 집행 가능한 것으로 된 후에는 추가기금이 그 절차에 참가하고 있지 않아도 그 판결에 관한 사실 및 인정에 대해서 다툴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당해 절차에 대해서 고지가 이루어졌다면 추가기금이 그 절차에 참가했는가 아닌가를 묻지 않고 그 소송 절차의 결과를 추가기금에 대해서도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는 책임제한 절차에 있어서 확정된 결과로서의 채권액의 관계에 대해서도 이 법 제삼십오 조가 추가기금의 책임제한 절차에의 참가를 인정하고 이 법이 관계 당사자로부터의 추가기금에 대한 고지의 길을 확보한 것에 의해서 마찬가지로 적용될 것이 보장됩니다. 추가기금에 대한 고지는 책임제한 절차가 계속되고 있는 경우에 책임제한을 신청한 자, 즉 선박 소유자 또는 보험자 등 수익채무자 또는 책임제한 절차에 참가한 제한채권자의 누구라도 관계없이 소송 계속의 사실에 대해서 할 수 있습니다. 고지는 당사자의 의무는 아니고 권능입니다. 이 규정에 의한 고지는 선주 책임제한 절차법 제이십일 조 제일 항 각 호의 사항, 즉 사건 번호와 사건 명칭, 신청인과 알고 있는 수익채무자의 성명 또는 상호 및 주소, 이들과 사고 선박, 구조 선박 또는 구조자의 관계, 주문, 관리인의 성명 및 주소, 책임 한도액 및 공탁된 금액 또는 공탁보증인의 상호, 제한채권의 신고기간 및 조사기일, 신청인과 수익채무자에 대한 제한채권을 그 신고기간에 신고하여야 한다는 내용, 국내 송달을 받을 장소 없는 외국의 제한채권자가 채권을 신고하는 경우에는 국내 송달 영수인을 정하여 신고하여야 한다는 내용, 결정 연월일을, 연월일을 기재한 서면을 당해 책임제한 절차가 계속되고 있는 법원에 제출하여야 합니다. 어, 법원은 이 서면을 추가기금에 다시 송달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책임제한 절차 개시 결정 취소 공고 등의 송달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 제삼십칠 조 준용은 추가기금에 대한 책임제한 절차 개시 결정의 취소 공고 등의 송달 의무와 그 절차에 대하여 규정한 것입니다. 어, 책임제한 절차 개시 결정이 있고 공고된 사항에 변경이 있은 경우에는 관리인, 신청인, 알고 있는 제한채권자 및 수익채무자에게는 그 변경사항을 기재한 서면을 송달해야 하는 것으로 되어 있지만, 책임제한 절차에 참가한 추가기금에도 변경사항을 기재한 서면의 송달을 하여야 함은 물론이고, 추가기금이 참가하지 않아도 책임제한 절차가 개시되었다는 취지를 고지한 경우에도 고지에 기재된 사항의 변경에 관한 사항에 변경이 있는 경우에는 이것을 서면으로 송달해야 합니다.
책임제한 절차 개시 결정이 취소된 경우, 책임제한 절차의 폐지가 결정, 결정된 경우 및 그 폐지 결정이 취소된 경우에는 각각 그 취지를 공고함은 물론 관리인, 신청인, 알고 있는 채권자 및 수익채무자에게는 그 공고에 관한 사항을 기재한 서면을 책임제한 절차에 참가 또는 고지를 받은 추가기금에도 송달해야 합니다. 서면으로 송달해야 할 의무는 책임제한 사건이 계속되고 있는 법원이 부담합니다. 추가기금에 대한 서면의 송달에 대해서는 선주 책임제한 절차법 제팔 조를 준용합니다. 송달은 서류를 등기우편으로 발송하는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선주 책임제한 절차법 제팔 조를 준용한 것은 이 조문이 공고 및 송달에 관한 규정이지만 공고가 있었다는 사실을 전제로 해서 송달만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 규정만으로는 법 제사십일 조에서 준용한 선주 책임제한 절차법 제팔 조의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다음은 소송 절차의 중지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 제삼십구 조 준용은 선박 소유자 책임제한 절차법에 따라 신고한 제한채권에 관하여 소송이 계속 중인 때 법원은 추가기금이 소송에 참가하고 있거나 법 제이십삼 조 제일 항에 따른 고지를 받은 경우 소송 절차의 중지의 명령에 대한 규정입니다. 책임제한 절차 개시는 이미 계속되고 있는 책임, 제한채권에 기여한 유류오염 손해배상 청구 소송 또는 보험자 등에 대한 손해배상금 지급 청구 소송을 중단시키도록 하는 것은 아닙니다. 채권자는 한편으로는 책임제한 절차에 참가하도록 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제한채권이 아니라고 판단할 것에 대비하여 별도 절차로 통상의 소송을 할 수 있습니다. 절차외 소송을 수행함으로써 그 소송에서 제한채권이 되어 패소할 것을 고려하여 예비적으로 책임제한 절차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어, 책임제한 절차와 절차외 소송이 경합하는 경우에는 절차 내의 확정과 절차외 소송의 결과가 모순하는 경우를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때문에 책임제한 절차 중의 사정재판에 대한 이의소가 계속되는 때에는 절차외 소송을 책임제한 법원에 제기하고 책임제한 법원은 다른 법원에 계속 중인 절차외 소송의 이송을 구하는 것으로서 다시 책임제한 법원에 계속 중인 절차외 소송과 그 사정재판에 대한 이의소와의 변론 및 재판은 병합해야 하는 것으로 되고 판단의 모순 저촉을 가능한 한 회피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법 제삼십구 조 제일 항은 다시 절차외 소송이 선행해서 합해서 판단해야 할 기회를 잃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하여 절차외 소송의 중지를 가능하도록 제도적으로 보장한 것입니다.
절차외 소송을 수행할지 책임제한 절차에서 권리를 행사하는 것을 첫 번째로 할지에 대하여 절차외 소송의 중지를 구하는 것은 원칙적으로는 절차외 소송의 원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원고의 신청을 가지고 절차외 소송 절차의 중지를 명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다만 절차외 소송에 추가기금이 참가하고 있거나 또는 추가기금에 대해서 당해 소송 계속에 대한 고지가 이루어진 때에는 추가기금은 그 절차외 소송의 결과에 구속됨과 동시에 책임제한 절차 계속의 고지를 받거나 또는 책임제한 절차에 참가한 때에는 책임제한 절차 내에서 확정된 결과에도 구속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추가기금으로서는 양 절차의 판단의 합일 확립에 대해서 다수의 이익을 가지는 것이 됩니다. 절차외 소송에 추가기금이 참가하고 있고 또는 당해 소송의 계속에 대해서 고지가 이루어져 있는 경우에는 법원은 직권으로 당해 소송 절차의 중지를 명할 수 있는 것으로 했습니다. 어, 직권으로 소송 절차를 중지해도 원고로서는 일반의 선주 책임제한 절차의 경우와 달리 채권이 제한된 잔액에 대해서 추가기금에 대해서 보상을 청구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불이익을 받을 것은 없습니다. 추가기금에 대해서 추가기금협약 제사 조 제일 항에 의해서 보상을 구하는 소송이 계속되어 있는 경우에 그 소송의 원고인 제한채권자로부터 제한채권의 제출이 되어 있거나 또는 원고인 선박 소유자로부터 모든 제한채권의 제출이 이루어진 경우에는 법원은 직권으로 그 소송 절차의 중지를 명할 수 있습니다. 추가기금은 책임제한 절차 계속의 고지를 받음에 의해서 또는 책임제한 절차의 참가에 의해서 책임제한 절차 내에서 확정된 사실, 특히 손해액에 구속되고 책임제한 절차에 있어서 배상된 손해에 대해서 추가기금의 보상 의무가 생기기 때문에 책임제한 절차에 있어서 제출된 채권에 대해서 절차 내에서 확정된 결과와 추가기금 협약 제사 조 제일 항에 기한 보상청구 소송에서 확정된 결과와의 사이에 모순이 생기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이익이 큽니다. 추가기금으로서는 보상청구 소송의 결과가 선행하지 않고 당해 소송 절차가 중지되는 것을 희망하는 것이지만 피고인 추가기금의 소송 절차 중지의 주도권을 가지도록 하는 것은 적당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 직권으로서 중지를 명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아, 추가기금으로서는 직권의 발동을 촉구하게 됩니다. 소송 절차의 중지를 명하는 것은 절차외 소송의 수소법원 또는 추가기금에 대한 보상청구 소송의 수소법원입니다. 소송 절차가 중단된 때는 법원도 당사자도 소송 절차를 유효하게 행할 수 없습니다. 또 중지에 의해서 기관의 진행도 정지됩니다. 절차외 소송의 절차가 원고의 신청에 의해서 중지된 경우에도 원고가 재차 그 소송의 진행을 희망하는 경우에는 법원은 원고의 신청에 의해서 중지 결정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직권으로 소송 절차가 중지된 경우에는 원고는 중지명령의 취소를 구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선박 소유자 등의 책임제한 절차에 관한 법률의 준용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 유류오염 손해배상보장법 제사십일 조와 제사십이 조는 유류오염 손해배상보장법상의 책임제한 절차에 대하여 이 법 외에 선주 책임제한 절차법을 준용하고 그 외 절차에 필요한 사항은 대법원 규칙으로 정하도록 하였습니다. 유류오염 손해배상보장법상의 책임제한 절차에 대하여 이 법 외에 선주 책임제한 절차법을 준용하고 그 외 절차에 필요한 사항은 대법원 규칙으로 정하도록 하였다는 데 의미가 있는데요. 어, 추가기금의 참가 및 책임제한 절차의 흐름은 다음과 같이 볼 수 있겠습니다. 유류오염 사고의 발생, 책임제한 절차 개시, 추가기금의 고지, 추가기금의 참가, 소송 절차의 중지의 흐름인데요. 선박에서 유류 유출로 인한 오염 손해가 발생하게 되면 선박 소유자 또는 보험자 등이 책임제한 절차를 신청하게 되고 책임제한 절차 계속의 고지를 추가기금에 하게 됩니다. 이때 추가기금은 책임제한 절차에 참가하게 되고 필요할 때는 관련 소송 절차를 중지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도는 유류오염 사고 발생 후 추가기금이 책임제한 절차에 참가하는 과정과 관련 소송 절차의 중지까지의 일반적인 절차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추가기금은 책임제한 절차에 참가하여 손해액 확정에 관여할 수 있으며 법원은 필요시 관련 소송 절차를 중지시킬 수 있습니다. 추가기금 관련 책임제한 절차의 주요 특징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어, 첫째, 추가기금의 참가 권리입니다. 추가기금은 책임제한 절차에 참가할 수 있는 권리가 있으며 이는 추가기금 협약 제칠 조 제일 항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참가는 책임제한 절차의 계속법원에 서면으로 신청해야 합니다. 다음은 고지의 효력입니다. 추가기금에 대한 책임제한 절차 계속의 고지가 이루어진 경우 추가기금은 그 절차에서 확정된 사실 및 인정에 대해 다툴 수 없게 됩니다. 이는 절차의 일관성과 효율성을 보장하기 위한 것입니다. 다음은 소송 절차 중지의 목적입니다. 소송 절차의 중지는 책임제한 절차와 개별 소송 간의 판단 모순을 방지하고 추가기금이 동일한 사안에 대해 다른 결과에 구속되는 상황을 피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입니다. 이 추가기금 관련 책임제한 절차는 일관된 손해배상 체계를 구축하기 위한 중요한 메커니즘입니다. 이를 통해 피해자는 선박 소유자의 책임 한도를 초과하는 손해에 대해서도 적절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며 동시에 추가기금은 책임제한 절차에 참가함으로써 손해액 산정 과정에 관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추가기금 관련 책임제한 절차의 법적 효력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어, 먼저 책임제한 절차의 참가입니다. 추가기금이 책임제한 절차에 참가하면 그 절차에서 확정된 결과에 구속됩니다. 다음은 고지의 수령입니다. 추가기금이 책임제한 절차 계속의 고지를 받으면 그 절차에서 확정된 사실 및 인정에 대해 다툴 수 없게 됩니다. 다음은 소송의 참가입니다. 추가기금이 개별 소송에 참가하면 그 소송의 결과에도 구속됩니다. 다음은 책임제한 절차에서 확정된 손해액은 선박 소유자의 책임 한도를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 추가기금의 보상 의무가 발생합니다. 추가기금 관련 책임제한 절차는 유류오염 손해의 피해자 보호와 효율적인 손해배상 체계 운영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이 절차를 통해 피해자는 복잡한 다중소송을 피할 수 있고 추가기금은 손해액 산정에 참여함으로써 적정한 보상액 결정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추가기금 관련 책임제한 절차의 실무적 고려사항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참가 신청서 작성인데요. 추가기금이 책임제한 절차에 참가하기 위해서는 다음 사항을 기재한 참가 신청서를 책임제한 절차의 계속법원에 제출해야 합니다. 음, 첫째, 책임제한 사건의 번호, 두 번째, 대표자의 성명, 소재지 및 송달 관련 정보, 셋째, 참가의 취지 및 이유입니다. 다음은 고지서면을 작성해야 합니다. 추가기금에 대한 고지를 하려는 자는 선주 책임제한 절차법 제이십일 조 제일 항 각호의 사항을 적은 서면을 법원에 제출해야 합니다. 이 서면에는 사건 정보, 당사자 정보, 책임 한도액, 제한채권 신고기간 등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다음은 소송 절차 중지 신청인데요. 제한채권에 관한 소송이 계속 중인 경우 원고는 소송 절차의 중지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추가기금이 소송에 참가하고 있거나 고지를 받은 경우에는 법원이 직권으로도 소송 절차의 중지를 명할 수 있습니다. 이 실무에서는 서류 작성의 정확성과 절차적 요건의 준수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추가기금에 대한 고지서면은 법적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하며 법원은 이 서면을 추가기금에 송달할 의무가 있습니다. 또한 소송 절차 중지 결정이 내려진 경우 원고의 신청에 의해 중지된 경우에만 원고의 신청으로 중지 결정을 취소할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하겠습니다. 다음은 추가기금 관련 책임제한 절차의 국제적 맥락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어, 국제기금 체계는 책임협약, 국제기금협약, 추가기금협약으로 이어지는데요. 어, 국제적 유류오염 손해배상체계의 일부로서 기능을 하게 됩니다. 선박 소유자의 책임 한도를 초과하는 손해에 대해 추가적인 보상체계를 제공하여 피해자 보호를 강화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또 각국의 보-, 국내법에서 추가기금의 참가와 고지 절차를 보장하도록 요구하여 국제적 일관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또 적절한 고지와 참가 기회가 주어진 경우 한 국가의 판결이 추가기금에 대해 국제적으로 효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추가기금 관련 책임제한 절차는 국제적인 유류오염 손해배상체계의 핵심 요소입니다. 이 절차는 각 체약국의 국내법에서 보장되어야 하며 이를 통해 유류오염 피해자들이 국가 간 경계를 넘어 적절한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유류오염 손해배상보장법은 이러한 국제적 요구사항을 국내법으로 수용하여 구체화한 것입니다. 이번 시간 강의 내용은 다음과 같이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추가기금은 책임제한 절차에 참가할 수 있으며 이는 추가기금 협약 제칠 조 제일 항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참가는 대법원 규칙에 따라 책임제한 절차의 계속법원에 서면으로 신청해야 합니다. 참가를 통해 추가기금은 그 절차에서 확정된 결과에 구속됩니다. 어, 책임제한 절차 개시를 신청한 자, 수익채무자 또는 책임제한 절차에 참가한 자는 추가기금의 책임제한 절차의 계속을 고지할 수 있습니다. 고지는 선주 책임제한 절차법 제이십일 조 제일 항 각호의 사항을 기재한 서면으로 해야 하며 법원은 이 서면을 추가기금에 송달해야 합니다. 법원은 추가기금이 책임제한 절차에 참가하거나 고지를 받은 경우에 책임제한 절차 관련 사항이 변경된 경우 그 변경사항을 적은 서면을 추가기금에 송달해야 합니다. 또한 책임제한 절차 개시 결정 취소 등의 공고사항도 추가기금에 송달해야 합니다. 어, 제한채권에 관한 소송이 계속 중인 경우 추가기금이 그 소송에 참가하고 있거나 고지를 받은 경우에는 법원이 직권으로 소송 절차의 중지를 명할 수 있습니다. 이는 책임제한 절차와 개별 소송 간의 판단 모순을 방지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유류오염 손해배상보장법상의 책임제한 절차에 대하여 이 법에 외 선주 책임제한 절차법을 준용하며 그 외 절차에 대한 필요한 사항은 대법원 규칙으로 따로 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